자, 사월 쪽지시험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이, 그렇죠? n이 지수에 있다는 말은 얘가 무슨 수열이더라? 등비 수열의 수열이더라. 등비 수열의 시그마가 되어 있으니까 등비 수열의 급수더라. 요것이 수렴하는 조건은, 수렴 조건은 뭐와 뭐 사이? 일과 일 사이더라. 그 수렴값은, 그 수렴값은 뭐더라? 공식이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째 항이더라. 자, 그럼 육 번 문제에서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로 갈 때 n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 첫째 항은 뭐가 되고 오분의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공비 r도 뭐가 되더라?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더라. 자, 요렇게 나오는 거죠. 수렴하려면은 반드시 공비가, 공비가 뭐와 뭐 사이에 있어야 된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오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뭐와 뭐 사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더라. 자, 점점 없애나가는 거 배웠지? 오를 없애면은 여기에다 다 곱하기 뭘 해줘? 오를 해줘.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고 뭐보다 작다? 오보다 작다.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을 없애주려면 다 더하기 뭐를 하더라? 일을 하더라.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 삼 엑스가 되고 얼마가 되더라? 육이 되더라. 자, 삼을 없애주려면 다 삼으로 나눠주더라. 삼으로 나눠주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고 얘는 x고 얘는 이더라. 됐니? 그럼 여기에서 정수 x의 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뭐? 마이너스 일, 영, 일. 몇 개가 됩니까? 세 개가 나온다는 겁니다.